네, 안녕하십니까. 실전 매매와 강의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졌죠? <laughs> 네, 퇴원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걱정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한 일주일 됐습니다. 네, 입원을 해 있다가 어, 아직까지는 좀 걷는 거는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네, 아우 답답해가지고요. 네, 지금 통원 치료로 그냥 받기로 하고 어, 어제 저녁에 어, 퇴원을 했습니다. 해서 어, 오늘 지금 막 오자마자, 음, 자리에 오자마자 아유 답답한 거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자, 오늘서부터 또 다시 또 열심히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걱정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어, 이제 어, 제대로 한번 다시 공부하면서 또 계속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상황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가는데, 자, 제가 지난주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추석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이 주식쟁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다? 불확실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연휴 기간에서 미사일을 쏠지 환율이 급등을 할지 어떠한 악재 이슈가 나올지를 몰라요. 물론 반대로 연휴가 끝나고 나서 상승을 해 있다. 그럼 아쉬우면 그만입니다. 아쉬우면 그만. 아, 내가 십 퍼센트 수익 낼 거 못 냈어요? 아쉬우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갭으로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대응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비중을 여러분들 줄여가시면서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문자 보내드릴 때에도 기존에 보내드렸던 비중과는 좀 다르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시장 상황은 실질적으로 환율도 그렇고 외인들의 수급도 그렇고 또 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적으로 수익을 냈죠. 자, 먼저 말씀드릴게요. 추석 보너스 이벤트 진행을 했었죠. 자, 축하드려요, 여러분. 추석 보너스 뭐였어요? 코리아 에스이 종목이었습니다. 맞죠? 자, 얼마의 수익을 냈습니까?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여러분 얼마의 수익을 내셨어요? 신청하셨던 분들은요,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얘가 이백 퍼센트 가던 삼백 퍼센트 가던 우리는 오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겠다. 이미 달성을 다 해놨었습니다. 맞죠? 그리고 어제 영상이에요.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구월 육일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언급드렸냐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미 달성은 했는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라고 해서 어제 말씀드렸던 분들, 어제 종가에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지금 우리 추석 이벤트 진행하고 있잖아요. 추석 보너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미 시작을 했어요. 이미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 버스는 떠나지 않았어요. 막차 있습니다. 자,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어, 처음에 신청하셨던 분들이야 지금 목표 수익률 달성했고요. 어, 하지만 아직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텀이 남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시초가에도 들어가셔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습니다. 갭으로 떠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셨을 거고요. 그 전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여러분 참석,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추석 보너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습니까? 또 어떤 종목이 있었어요? 자, 보시면 이루온이 있었습니다. 이루온. 제 영상 찾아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이루온 어때요, 여러분? 기가 막힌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또 하나 오늘 같은 장에서도 어떻게 돼요? 미래나노텍. 자, 제 영상에 분명히 나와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끝나지 않았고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 더 내실 수 있습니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떻게 얼마나 수익 났습니까? 자, 이렇게 이 박사 영상은요, 여러분 보시면서 참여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챙겨가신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하니까 오늘 영상도 잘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실전 매매를 통해서 검증하면서 계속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내일 이틀 남았어요. <clears throat> 이틀 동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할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일성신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놓친 게 조금 아깝긴 한데 뭐 올라가는 종목들 다 어떻게 우리가 매수하겠어요. 그죠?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간다, 안 따라 들어간다? 절대 안 따라 들어간다. 자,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건 누구만이 만들 수 있다고요? 세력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세력만이 만드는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얘네들이 어떠한 이슈가 있던지 간에 상관없어요. 세력들이 이슈 가지고 올리는지 아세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올렸다 이거예요. 지금 올라갔죠? 자, 그러면 얘네들도 평단이라는 게 있어요. 급격하게 올라간 종목은 급격하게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떨굴 수는 있다, 없다? 없다. 우리가 이 반등 구간을 먹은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자리, 여기가 이 번 자리, 다음 라인에서 올라가는 게 삼 번 자리예요. 자, 삼 번 자리의 대표적인 게 티에이치큐, 샘표가 있고요. 이 번 자리 한일사료, 한탑 등등이 있고요. 일 번 자리야 뭐 워낙에 많으니까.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요 종목은요, 일성신약은 잘 들으세요 여러분. 세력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세력의 흔적만 찾으면요 공짜라고요. 그냥 들어가면 무조건 먹는다니까.
몇 프로? 일 번 자리에서 몇 프로 먹는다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일 번 자리. 요런 자리가 일 번 자리예요. 요런 자리가 일 번 자리. 자, 보시면요. 일 번에서 백의 수익이 나면 이 번 자리에서는 사십의 수익이 나고요. 삼 번 자리에선 팔십의 수익이 나. 우리가 요거 노리는 거예요. 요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나올 때 들어가서 또 수익을 낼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일성신약 혹여라도 제가 혹여라도 말씀드리는데 이 라인에 어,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이거 이십만 원 갑니다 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혹여라도 이 윗라인에 물려 있으신 분들 대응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 대응하셔가지고 약수익권으로 나오시고 비중 줄이시기 바라고요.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성신약 조만간에 인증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추석 보너스, 보너스 종목 나갔었죠? 두 번째 바로 이어서 갑니다. 두 번째 종목 바로 이어서 갈 거. 오늘 내일 연휴 끝나고 그 주까지 제가 보고 있는데요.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추석 보너스 종목 공개하기 전에 이전에 신청하셨던 분들 정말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병원에 있어가지고 예, 조금 신경을 많이 못 쓰긴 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잘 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추석 전에 들어갔던 종목 뭐였어요? 코리아 에스이였죠. 코리아 에스이 맞죠? 제가 분명하게 매집이 끝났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목표 수익률 이전 영상 다 나와 있습니다. 남아 있으니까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뭐예요? 오십 퍼센트 수익만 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천오백 원 미만에서 무조건 잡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승이 조금 나왔을 때에도 비중 조절해 가시면서 매수 꼭 해놓으세요. 지금 몇 프로 수익 났습니까? 이백칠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저는 이백칠십 퍼센트 인정 안 합니다. 왠지 아세요? 저는 오십 퍼센트만 받기 때문에. 그런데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보실래요, 여러분? 어떻게 됐냐면 얘가요 올라가다가요 제가 이천오백 원 잡아드렸잖아요. 요, 요 여기에서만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이천오백 원 이하, 그러니까 요, 요 라인대에서만 잡으시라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죠? 그랬는데도 그 이후에 연락 주셨던 분들 삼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는 괜찮습니다. 왜? 얘는 더 갈 거니까. 그랬는데 이날 종가에도 마지막으로 진입하신 분들 계셨죠. 근데 우리가 원래는 요쯤에서 정리를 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하고 다음날 꼬리 달리는 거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점상으로 <laughs> 마무리가 돼갖고 우리가 너무 신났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제 흔들길래, 그죠? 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언급드렸어요. 분명하게 어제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또 지금 우리 추석 이벤트 진행하고 있잖아요. 추석 보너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미 시작을 했어요. 이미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 버스는 떠나지 않았어요. 막차 있습니다. 자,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어, 처음에 신청하셨던 분들이야 지금 목표 수익률 달성했고요. 어, 하지만 아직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텀이 남아 있어요.
코리아 에스이 추석 보너스 종목으로 시작했는데 어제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어제만 참, 오늘 참여하시면, 그러니까 어제 날짜죠. 참여하셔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라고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어요. 거짓말 안 합니다. 어제 영상 찾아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은요, 수익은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코리아 에스이가 무슨 일하는 회사인지 전 몰라요. 어, 다만 어떻게 됐다? 세력주의니까, 세력주니까 먹자, 들어가서 먹자, 잔치, 잔치상 차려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다시 드리기엔 너무 늦었기 때문에 이미 올라가서 이제 수익 중이신 분들은 수익 실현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새로운 종목 가지고 왔어요. 추석 보너스. 아우딘 아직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우딘 매수가 대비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예요. 그죠? 아우딘. 자, 보시면 어떤 종목이냐면요. 제가 요, 요 자, 요, 요 지금 자료는 제가 병원에 있느라고 만들지를 못했는데 그냥 이번 자료는요, 여러분들 보시고서 그냥 따라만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매집주예요. 그리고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세력 사무실에서 전화 받았어요. 얘네들이 종목을 줄 때 뭐라고 주는지 아세요, 여러분? 몇 가지를 얘기를 해요. 그러다가 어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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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얘 이쁘다. 어, 얘 이쁘네. 추석 잘 보내. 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세요? 이거 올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저한테 온 종목이라고요. 통화 녹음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이쁘네. 뭐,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 야 들어와서 어, 추석이니까 추석 잘 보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 <laughs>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들어가시면요, 저 뭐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얘기 안 해요. 이전에도 오십 퍼센트만 수익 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종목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겠습니다. 아시겠죠? 짧게 짧게 먹고 빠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구월 칠일이죠. 수요일. 오늘 내일 지나면 연휴가 있습니다. 연휴 끝나고 뒤로 일주일만 볼게요. 아시겠죠? 요 기-, 근데 내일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세력들도요, 추석 선물 준다니까요. 선물로 올립니다. 올려줘요. 수익, 어, 그 뭐야, 떡값 준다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내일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오늘 뭐, 뭐, 이거 연휴 끝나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저는 모르, 모르죠. 이 팀에서 이 종목을 언제 올릴지 저는 모르니까. 다만 어 이거 이쁘네. 뭔 얘기예요? 어 추석 잘 보내. <laughs> 여러분들한테 공개, 이제 문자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만 공개할게요. 아시겠죠? 자, 이 종목은 뭐 하는지 뭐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시장가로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오랫동안 제가 알고 있던, 어, 형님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 하나도 못 먹은 종목이 없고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십 퍼센트에서 저는 분할 매도할 거예요. 분할. 일단 뭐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기 아깝잖아요. 이거 우리 코리아에스 이렇게 수익 났는데 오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기 좀 아까웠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만 덜어내겠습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으로 여름 휴가비, 휴가비, 추석 보너스, 그리고 이번에 플러스 원, 보너스 투 있죠. 휴가비 챙겨드린 게 피코그램이었어요. 아우딘이었습니다. 맞죠? 이렇게 두 종목 챙겨드렸고, 보너스로 코리아, 맞죠? 그리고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드렸지만 오픈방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거 공짜니까요. 이거 들어가셔갖고 우리 수익 챙기, 어, 챙겨야 됩니다. 어, 대출은 이럴 때 받는 겁니다. 신용은 이럴 때 땡기는 겁니다. 카드론 이럴 때 받으셔야 됩니다. 집담보대출은 이럴 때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 요 두 종목이었죠. 자, 이번에 참여하시는 분들만 수익 챙겨가시는 거예요. 요 종목 삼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정말 통화한 거 이렇게 공개할 수도 있어요. 공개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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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아이구야, 야, 어, 요거, 아우, 요거 이쁘네. 어, 추석 잘 보내. 아, 예, 형님도 잘 보내십시오. 이렇게 통화가 끝났어요. 그거 저 혼자 안 먹고 여러분들 같이 공유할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추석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매수가 없어요. 제가 시장가로 드릴 겁니다. 따라 들어가시면 수익 나요. 아시겠죠? 삼십 퍼센트의 절반 매도하시고 제가 더 이상 매수할 수 없을 때가 되면은 끝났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가 코리아 끝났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더 이상 뭐 얼마나 욕심을 내요. 그죠? 끝났다라고 말씀드리니까 그 전까지는 오셔가지고 보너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일 날아가면은 이제 안 되겠죠. 내일 날아가게 되면. 그러니까 어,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아직 안 날아갔다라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어, 짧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퍼센트짜리예요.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제 자료를 만들어서 드리는데 요거는 제가 전화를 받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자료는 없어요. 요 자료는 없고 요거는 코리아 에스이 관련, 관련 자료였고요. 요런 식으로 아우딘 보세요. 몇 프로의 수익이 났는지 보시라니까요, 여러분. 몇 프로의 수익이 나는지 보세요, 여러분. 이거 이전 거예요. 지금 아우딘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참여하시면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참여 신청 문자 남겨, 어, 추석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수익 챙겨가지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 이박, 자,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은 계좌 색깔 바뀐다라고 자신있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